네, 십팔 번 경기 김건우 선수, 제갈동근 선수.
이현석 선수, 주성현 선수, 데이브 김 선수, 김훈 선수 지금 바로 해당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현석 선수, 주성현 선수, 데이브 김 선수, 김훈 선수 지금 바로 해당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돌아. 머리 안에 놓고 돌아도 돼요.
천천히 천천히. 발목 너무 잡으세요.
대학교?
네. 발목 누르는
돌아, 돌아, 돌아.
발목 눌러. 천천히 가요, 천천히.
Uh, you gotta ask her. Yeah.
상대 튕, 튕겨 나가고 조심하고.
킹덤 주짓수 김지훈 선수 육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킹덤 주짓수 김지훈 선수 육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여성부 화이트 마이너스 오십팔 킬로그램 우지훈님, 박수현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여성부 화이트 마이너스 오십팔 우지훈님, 박수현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